전기차 및 하이브리드 차량 사고 대처법. 안전이 최우선. 감전 화재 위험. 즉시 정차. 비상등 켜기. 접근 금지. 전기 배터리 연기, 타는 냄새. 열감 있으면 접근 금지. 전원 차단. 가능하다면 시동 끄기. 주차 브레이크 확인 및 바퀴 고정. 신고. 일일구에 신고하고 전문 구조대 요청. 위험 시에는 일일이 신고. 현장 접근 시 주의사항. 절대 맨손으로 차량 하부나 파손부에 만지지 않기. 절연장갑 착용 권장. 배터리 파손이나 누액 있으면 물, 소화기 사용 금지. 전기화재용 소화기 필요. 전문 소방대 도착 기다림. 이 차 사고 예방조치. 가능한 경우 안전한 장소로 차량 이동. 바퀴의 고임목 설치. 차량 주변 가연성 물질 제거. 사고 지점 오십 미터 전방에 안전 삼각대 설치. 차 안이나 주변에 머무르지 말고 최소 오 미터 이상 떨어져 대기. 안전구역 설정 및 통제선 설치. 사진, 블랙박스 기록. 차량 손상 부위, 사고 현장, 도로 상태와 신호등. 차량 번호판 촬영. 블랙박스 영상 확보. 블랙박스 파일 잠금. 덮어쓰기 방지. 보험사 및 견인 요청 시. 전기차, 하이브리드 전용 장비를 보유한 전문 견인업체 호출. 배터리 손상 의심되면 즉시 재조사. 전문 서비스 센터로 이송. 일반 카센터 금지. 병원 진료는 필수. 경상이라도 당일 진료. 사고 당일 진료 기록이 보상에 중요. 진단서 확보. 피해자, 가해자 동일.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부상이 나중에 발현될 수 있음. 현장 합의 금지 및 과실 비율. 현장 합의의 위험성. 감정적 상태에서 판단 오류. 현금 합의 노. 공정한 과실 비율 산정은 보험사가 판단, 현장 서명 금지. 자동차 사고가 발생한 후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지 혼란스럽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고차 수리 콜센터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